안녕하세요. 토스에서 Data Analytics Engineer chapter lead 하고 있는 이성재입니다. 오늘은 토스의 Data Analytics Engineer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저희 직군이 데이터 정합성을 더 잘 챙기기 위해서 마트를 표준화하고 업무하는 방식을 변화시킨 점에 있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DAE, Data Analytic Engineer라는 직군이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어떤 일을 하는 직군인지 설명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할게요. Data Analytics Engineer와 데이터 엔지니어가 어떻게 다른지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과거에는 현재와 같이 데이터 직군이 세분화되어서 나뉘어져 있지는 않았던 것 같고 DE와 DAE 두 직군 간의 업무가 겹치는 부분들도 많고 해서 아마 좀 더 작은 회사에서는 그냥 데이터 엔지니어가 모두 수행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토스에서의 데이터 엔지니어는 다양한 업무들을 수행하지만 대표적으로 데이터 인프라를 구축하고 분석 환경을 제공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데이터를 서빙, 권한 관리, 그리고 데이터 파이프라인 운영 역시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생성된 데이터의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책임지며 제품팀이 실험을 더 효율적으로 진행하거나 분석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데이터 제품도 직접 개발합니다. Data Analytics Engineer도 당연히 수집이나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엔지니어와의 큰 차이는 데이터 마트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DAE는 단순히 데이터를 적재하는 걸 넘어서 비즈니스 logic을 이해하고 그것을 데이터에 데워 분석과 ML 등 실제 활용 가능한 형태로 가공하고 표준화하는 데 더 집중합니다. 과거에는 데이터를 얼마나 빨리 많이 쌓느냐가 중요했다면 요즘은 그 데이터를 얼마나 잘 정리하고 잘 쓰게 만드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토스도 이런 방향에 맞춰서 DAE 직군을 점점 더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토스의 성장과 함께 DAE 직군이 어떻게 역할을 확장해 왔는지, 저희는 어떻게 표준화된 데이터 마트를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data mesh를 왜 도입하게 되었는지, 마지막으로는 warehouse 팀의 박상원님께서 파이프라인 구조를 어떻게 분산형으로 refactoring 했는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data mesh 혹시 들어보신 분이 있을까요? 보시는 화면은 data mesh의 네 원칙인데요. Data mesh는 데이터를 중앙 데이터 팀에서 한 번에 관리하는 대신 각 도메인이 자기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고 책임지는 아키텍처입니다. 토스처럼 여러 도메인이 있는 조직에서는 도메인별로 데이터가 silo화가 되기 쉽고 개발 속도가 빠르다 보니 그것을 중앙 데이터 팀에서 모두 현행화를 하고 정합성을 책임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데이터 소유권을 분산시키는 구조가 필요했고 작년부터 조직 구조를 mesh화하기 시작했습니다.
Data mesh의 네 가지 핵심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domain oriented ownership. 각 도메인이 자기 데이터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갖고, 둘째, data as a product, 데이터의 소비자들과 재사용성을 위해서 제품화를 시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quality 있는 데이터를 책임지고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로는 self-service functionality, 데이터 플랫폼 팀에서 도메인에 국한되지 않는 인프라를 제공하고 도메인 데이터 팀은 그것을 자유롭게 사용하여서 데이터 제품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Federated Governance인데 도메인 간 협업을 위해 표준화된 규칙을 지키고 그것을 관리하는 거버넌스 팀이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메타데이터, 용어, 보안 정책 등을 표준화하면서도 팀별로 자율성은 최대한 드리려 합니다. 그럼 토스에서 어떻게 중앙 집중형 데이터 팀에서 data mesh로 전환을 하였는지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왼쪽에 보이는 그림처럼 중앙 데이터 팀들이 모든 사일로 팀들의 데이터 요청을 받아서 처리했습니다. 21, 22년도만 해도 각 팀별로 명확한 담당자를 지정하지는 않았었고 요청이 들어올 때 작업을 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물론 그때도 맥락을 알고 있는 엔지니어가 각각의 제품의 요청들을 더 처리를 하곤 했었는데 commerce나 pay, 광고같이 팀보다는 큰 개념의 도메인이라는 작은 회사처럼 독립적인 구조가 토스에 생기고 각 제품들의 맥락도 점점 복잡해지면서 중앙 데이터 팀에서는 빠르게 성장하는 제품팀의 속도를 데이터에 모두 반영시키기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 도메인의 데이터 성숙도를 높이기 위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23년까지의 DA들은 하나의 팀 안에서 넓은 업무를 다뤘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개를 적어봤습니다. 데이터 카탈로그 같은 internal tool들을 개발을 하고 수백 개가 되는 Airflow 파이프라인을 개발도 하고 분석에 쓰이는 mart들을 설계해서 제공도 해드리고 그 외로도 토스의 여러 팀에서 데이터와 엔지니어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업무면 마다하지 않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업무 범위가 넓고 운영적인 부분까지 더해지다 보니 각 영역을 깊이 있게 고도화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중앙 데이터 팀을 두 개의 팀으로 나눴습니다. 전사 파이프라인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데이터 및 업무 보조 tool들을 개발하는 data warehouse 팀과 분석을 위한 mart를 설계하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전달해야 하는 CPC 업무를 대행하는 마트팀, 이렇게 두 팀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data mesh의 발판이 된 마트팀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마트팀은 조직의 데이터 literacy를 올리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전사에 제공한다 라는 미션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각 팀들과 각 지표 마트도 견고하게 만들고 단극 대응이나 중요 데이터 추출 업무에 있어서도 프로세스들을 만들면서 언제 뽑아도 변화하지 않는 데이터 체계를 갖추어 나갔습니다.
기존 한 팀이었을 때보다 더 많은 resource를 분석용 마트를 설계해서 제공하다 보니 분석단에서도 데이터 batch들의 안정성이나 분석을 위한 밑작업에 있어서 효율적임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요청에 따라 마트를 만들다 보니 조직의 데이터 literacy를 올리는 미션을 달성하기에는 여전히 갈증을 느꼈습니다. 게다가 마트를 만드는 견고한 기준이 없다 보니 작업자들마다 만들어지는 결과물의 quality도 달랐고 데이터에 대한 소유권도 명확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데이터가 시간이 지나면서 녹슬고 더 이상 quality 높은 테이블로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조직이 데이터적으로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quality 있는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생산하고 유지할 수 있을까? 저희는 이 고민을 하다가 마트 자체를 이해하기 쉽고 single source of truth로서 각 서비스들을 분석함에 있어 용이한 표준 마트들을 제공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표준 구조를 만들고 예외 없이 적용하기로 했죠. 모든 서비스의 데이터가 표준화가 된다면 데이터가 조직에 따라 격리되는 데이터 silo화도 방지할 수 있고 통일된 포맷과 개념으로 마트들이 만들어지면 데이터의 가시성과 성숙도에 있어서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설명하기에는 사실 개념들이 많아서 간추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트팀은 일단 각 구성원에게 도메인을 할당했습니다. 각 도메인의 담당자들은 그들의 서비스들에 있어서 주요 개념들을 정의를 합니다. 이 부분은 제품팀과의 협업을 통해 각 서비스에서 중요한 개념을 알고 그것들이 데이터적으로 누락이 안 되게끔 신경 써서 정의를 합니다. 그 후 이 중요 개념들을 표현하는 기본 개념 마트를 만들게 됩니다. 기본 개념 마트는 하나의 마트에 하나의 개념만 표현하여 해서 column 구성도 간단하고 테이블명, column명만으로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 개념 마트가 만들어진 후에는 지표 기본 마트를 만들게 됩니다. 이 마트는 AARRR에 기반해서 지표 중심으로 설계를 합니다. 마트들이 생성된 후에는 테이블과 column의 설명을 카탈로그 시스템에 넣고 SQL의 주석 작업까지 해서 문서화를 한 후에 정합성 보존을 위해 data quality test batch들을 생성하고 마지막으로는 동료 DAE의 peer review까지 거친 후에 표준화 도장을 찍게 됩니다. 그러면 앞의 과정들이 어떻게 실제 토스의 서비스에서 녹여지는지 하나의 작은 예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토스에는 쇼핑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유저가 쇼핑 탭에 들어와서 원하는 상품을 클릭하고 상세 내용을 확인한 뒤에 구매하고 배송받는 전형적인 commerce 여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쇼핑 서비스의 주요 개념들을 표준화하고자 할 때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쇼핑 main home 방문, 상품 클릭, 구매 완료와 같은 분석에 필요한 주요 행위들을 정의하고 이를 바탕으로 기본 개념 마트를 설계합니다. 예시로는 몇 개만 나열을 했고 15개 정도 되는 개념 마트들이 쇼핑에 구현되어 있습니다. 각 개념 마트는 공통적으로 일시, user, 로그 이름과 같은 필수 column을 포함하며 서비스 특성에 맞게 제품별로 필요한 column을 자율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본 개념 마트가 생성된 후에는 그것들을 이용하여 지표 기본 마트를 만들게 됩니다. 지표 기본 마트는 AARRR에 맞게끔 각 제품에 맞게 가능한 마트들만을 생성하게 됩니다. 각 마트마다 필수 column들이 있어서 어떤 서비스의 지표 기본 마트를 보든 기본적인 분석과 시각화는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쇼핑을 예시로 들면 acquisition, activation, 그리고 revenue 같은 마트가 생기게 되는데요. Acquisition의 경우에는 유저의 유입, activation의 경우 구매 전환, 그리고 revenue 마트는 매출과 관련된 정보들을 적재하게 됩니다. 방금 만든 마트들을 파이프라인 관점에서 보면 일단 필요한 테이블들을 Hadoop에 복제해 온 후 각 마트들에서 사용될 dimension 테이블들을 만들게 되고 그 다음 기본 개념 마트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 개념 마트들만을 사용하여서 지표 마트를 생성하게 됨으로써 간단한 버전의 쇼핑 제품의 표준 마트가 완성되게 됩니다. 테이블 명만으로도 이 테이블이 무슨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지 알 수 있지만 작업자는 column, 테이블 설명을 토스의 데이터 센터라는 카탈로그 web app에 녹인 후 적절한 deque를 걸게 됩니다. 이 과정이 모두 끝난 후에 표준화 마트 검토자들에게 리뷰를 받은 후 표준화 도장을 받음으로써 쇼핑에 대한 표준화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표준화 마트가 잘 만들어지더라도 제품팀이 많고 데이터 소비자가 마트팀 구성원의 몇 배로 많다 보니 데이터에 대한 현행화에 있어서는 항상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더욱 높은 데이터 quality를 위해 결국 저희도 저희 직군을 각 도메인에 배치를 해서 weekly도 들어가고 제품들의 변화를 더 능동적으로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24년 상반기부터는 도메인별로 DAE가 소속돼서 담당 개발자와 분석가들과 초기 기획 단계부터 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메인 안에 속해서 마트를 설계하고 제공하니 데이터의 정합성과 최신화 측면에서 더 잘 관리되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작업 이외에도 데이터 직군이 제공할 수 있는 품질 좋은 모니터링이나 Hadoop을 이용한 빅데이터 처리에 있어서도 도움을 적극적으로 줄 수 있게 됐습니다.
각각의 도메인에는 DA들이 생기고 데이터 팀도 생기면서 도메인의 데이터 수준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각 도메인들의 데이터를 검토하고 모니터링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데이터의 silo화가 도메인 레벨에서 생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마트 팀으로서 각 도메인 업무를 하던 팀을 마트 플랫폼 팀으로 명칭을 바꾸고 데이터 마트에 대한 더 심도 있는 관리를 하고 플랫폼적인 프로젝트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플랫폼 팀에서는 각 도메인의 표준화 마트들에 있어 모니터링을 개발하고 각 도메인들의 데이터 성숙도를 탐지할 수 있는 tool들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표준화 마트라든지 데이터 마트들의 라이프 사이클 그리고 전체적으로 반영시킬 수 있는 DQ들에 대해서도 계속 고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어떤 도메인에도 속하지 않는 전사 마트나 공통 영역으로 분리한 테이블들에 있어서는 마트 플랫폼 팀에서 소유권을 가지고 마트 작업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Data Mesh의 네 가지 원칙으로 돌아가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어디쯤 와 있고 다음 1년간은 무엇을 더 갖춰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Domain oriented ownership에서는 저희는 지금 주요 도메인에 다 배치가 되어 있고 각자의 위치에서 그 도메인의 최고 데이터 전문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도메인의 weekly에 참여해 새로 추가되는 서비스와 바뀌는 로직도 적시에 반영하고 있고 파이프라인 자체도 중앙에서 다 가져가서 on-call까지 모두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도메인이다 보니 2명 정도로 구성된 소규모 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신규 서비스 대응과 기존 데이터 자산화를 모두 챙기기에는 resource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 1년은 중요 도메인 중심으로 DA 인원을 더 충원해서 모든 도메인의 데이터 성숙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Data as a Product로는 DAE가 만드는 데이터 마트는 그 자체로 제품처럼 관리되어야 되는데 DQ 모니터링, 충분한 설명과 문서화, 지속적인 데이터 현행화가 잘 갖춰져야 표준 마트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지는 테이블들은 기준에 맞춰 잘 설계되고 있지만 과거에 만들어진 legacy 마트들에 있어서는 미흡한 부분들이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마트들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처럼 refactoring해 나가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또한 마트가 표준에 부합하는가를 검토하는 과정도 정량, 정성평가의 LLM 기반 자동화 도구를 도입해 운영 효율도 함께 높이고 있습니다. 만들어진 데이터가 더 쉽게 찾아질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들도 같이 진행 중이어서 가까운 미래에는 자연어로 정확한 데이터를 찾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질 것입니다. Self-service functionality에서는 토스는 비교적 일찍부터 데이터 tool 플랫폼화를 잘 갖춰왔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필요한 도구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환경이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각광받는 도구들, 뭐 dbt나 StarRocks 같은 오픈소스 제품들도 각 도메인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사용성 개선과 제공 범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Federated Governance, Data Mesh의 마지막 축은 각 도메인의 자유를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표준을 지키게 하는 거버넌스인데요. 조직 전체에서 정한 표준 규칙이 잘 적용되고 있는지, 품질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이걸 확인하고 가시화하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구글 시트나 수작업 관리 도구가 일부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앞으로는 이들을 admin 도구로 전환도 하고 도메인별 데이터 품질 지표를 시각화해서 제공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저희는 중앙 집중형 데이터 조직에서 data mesh 조직으로 전환한 지 이제 1년 남짓 되었는데요. 지난 1년간 15명에서 25명으로 성장을 했고 지금은 총 7개의 도메인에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커버해야 할 데이터는 많고 놓치고 있는 자산화나 표준화 영역도 존재합니다. 지금은 그런 데이터 기반을 정비하고 성숙시켜 나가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AI를 도구로 삼아 분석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높이기 위한 실험과 제품 개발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잘 만들고 잘 운영하고 data analytics 엔지니어가 더 임팩트 있는 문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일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warehouse 팀에서 파이프라인의 개선을 책임지고 계시는 박상원님께서 발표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Data Warehouse 팀에서 Data Analytics Engineer로 근무하고 있는 박상원입니다. 박수. 네. Data mesh의 4원칙 중 하나인 Data Ownership을 가지려면 데이터를 만드는 것 외에 운영의 책임까지 가져가야 합니다. 이에 데이터를 도메인 중심으로 분리하면서 파이프라인의 분리 또한 필요해졌는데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스코어의 main batch 파이프라인입니다. 앞서 성재님께서 토스의 표준 mart 생성 프로세스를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저는 그 흐름을 실제 파이프라인 단계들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여기에 보이는 각 task는 단일 job이 아니라 여러 task가 뭉쳐있는 DAG를 trigger하는 task입니다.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job이 main batch에서 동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Airflow UI는 너무 복잡해서 간소화된 그래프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약 200개의 DAG, 내부적으로는 약 6,000개 이상의 task가 동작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를 main DAG 그리고 sub DAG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파이프라인을 관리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Data mesh를 적용하기 전 중앙에서 여러 도메인의 DAG를 관리하기 쉽도록 이런 방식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체 파이프라인은 크게 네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입수 단계입니다. 서비스 DB, 앱 로그, API 데이터 등 외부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단계입니다. CDC로 warehouse에 바로 적재되는 데이터도 있지만 대부분 batch성으로 제일 앞단에 가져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본 마트 단계입니다. 앞서 언급된 기본 개념 마트, 지표 기본 마트 같은 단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로 전사 집계 단계입니다. 유저의 행동이나 거래 내역 등 각 도메인에서 집계된 데이터를 전사 지표로 활용하는 데이터로 다시 생성합니다. 전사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인 만큼 SLA를 다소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브 그리고 backfill 단계입니다. 전사 집계 이후에 각 도메인별로 따로 사용하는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보정이 필요한 데이터를 backfill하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단계별로 소개해 드렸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는 몇백 개의 노드가 dependency까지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관리가 쉽지 않았고 운영의 어려움 또한 늘어났습니다. 크게 두 가지 주요 문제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도메인의 데이터 담당자가 데이터에 대한 관리와 책임을 가지는 것이 너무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어떤 테이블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파악하기가 점점 어려워졌고 정확한 dependency가 이어지지 않는 작업이 늘어났습니다. 이는 데이터 정합성뿐만 아니라 Data ownership을 명확히 하는 데에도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강한 dependency의 결합입니다. 예를 들어서 subDAG에서 개별 task 하나가 실패를 하면 전체 파이프라인의 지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한 작업의 실패가 전사 집계를 지연시키는 사소한 실패의 책임을 전체 파이프라인이 져야 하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두 가지 문제점 모두 효율성뿐만 아니라 Data mesh의 관점에서 파이프라인을 분리시키는 것에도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이에 복잡한 dependency를 어느 정도는 끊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고 테이블 센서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센서의 목적은 작업자가 dependency를 직접 잇지 않아도 원하는 타이밍에 job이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 job이 어떤 테이블을 만드는지 또 어떤 테이블을 필요로 하는지 그 메타데이터가 필요했는데요. 저희 토스의 영향도 데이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스 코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임팔라에서 SQL 기반으로 테이블을 생성을 하는데요. 그 외에도 스파크, 카프카, 하이브, 구글 스프레드시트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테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SQL query뿐만 아니라 테이블 DDL, 작업이 실행될 때 발생하는 audit log 등 다양한 정보들을 적절하게 수집하고 가공해서 영향도 데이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스에서 영향도 데이터는 데이터 직군뿐만 아니라 데이터가 궁금한 많은 직원분들이 데이터 담당자를 찾거나 데이터의 생성 query를 조회하는 등 여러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query parsing 등을 통해서 테이블 센서의 메타데이터를 직접 구축하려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엔진과 다양한 경로로 생성이 되는 테이블들을 이 메타데이터를 정리하는 작업, 그리고 이를 자동화시키는 작업까지 고려했을 때 기존에 있는 영향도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기존에 없던 로직을 작성하고 안정적으로 동작하게 만드는 것 외에도 여러 문제점들을 만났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향도 데이터의 고도화입니다. 영향도 데이터를 파이프라인에 직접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신뢰성을 높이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하나의 예로 기존 Impala에서 사용되지 않았으나 Iceberg를 도입하면서 새로 추가된 merge into 구문을 해석하는 등 기존 영향도 데이터의 edge case를 잡아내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이 작업을 통해 테이블 센서의 원활한 동작뿐만 아니라 영향도 데이터의 신뢰성 또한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구조 재설계도 필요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dependency를 파악하는 것이 어려워져서 dependency가 잘못 이어져 있는 작업도 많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센서를 바로 적용하면 선행 task가 후행 task를 기다리는 dependency의 사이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시각적 workflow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task를 재배치하는 작업 또한 진행했습니다. resource 문제도 발생했습니다. 센서 instance가 동시다발적으로 MySQL을 호출하면서 connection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고, 물리적으로 한 개의 task를 만들면 센서 instance가 항상 pair로 붙어서 두 개의 task가 생성되었기 때문에 동시에 실행되는 task pool의 적절한 수치도 모니터링을 통해 조절해 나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자가 센서 instance를 매번 수동으로 생성하지 않도록 자동화시키는 작업 또한 진행했습니다. 이제 메인 파이프라인에서 도메인 단위로 파이프라인을 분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별개의 파이프라인이 되었지만 센서 instance를 통해서 다른 파이프라인의 데이터를 사용하더라도 직접 dependency를 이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중앙 데이터 팀의 메인 파이프라인은 입수 데이터, 전사 집계, 그리고 도메인으로 나누기 어려운 데이터들을 관리하고 도메인 단위로 기본 마트와 sub mart를 분리해 SLA를 비롯한 데이터의 책임 또한 부여했습니다. 전사 집계에도 센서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1000개 이상의 집계 작업에 센서 task를 달았고 기본 마트가 완료되는 대로 병렬로 실행돼 실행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이렇게 분리된 파이프라인을 두 가지로 요약한다면 장애에 강한 파이프라인 그리고 명확한 데이터의 ownership입니다. 장애에 강한 파이프라인입니다. 한 작업의 실패에 대한 책임을 파이프라인 전체가 지지 않기 때문에 전사 집계 SLA를 더 잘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명확한 데이터의 ownership입니다. 도메인 DAE는 입수 장애나 전사 집계 장애, 다른 도메인에서 발생한 문제를 신경 쓰지 않고 내 데이터를 잘 만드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개별 파이프라인의 자유도가 높아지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query나 method를 사용하지 않도록 중앙에서 가이드를 하는 것이 중요해졌는데요. 그러나 과한 통제는 토스의 빠른 업무 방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잘 해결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업무 속도가 더욱 빨라지면서 기존 모듈의 legacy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이에 Data Warehouse 팀에서는 기존 개발된 파이프라인과 dbt 등 오픈소스의 장점을 합쳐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토스에는 많은 제품이 있고 각 silo와 도메인에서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토스의 구조에 맞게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탈중앙화된 구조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도메인별 독립 구조를 재편함과 동시에 신뢰할 수 있는 Data Mesh 환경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